네. 사실상 요즘 뭐 유튜버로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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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나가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저는 이제 유튜버는 안 하고요.
YouTuber はも う本当に売れっ子がたくさんいるので僕はちょっと YouTube は辞退しまして。
그치, 그치.
그러면 출연해 주세요.
じゃあ出演してください。
저는 똑같이 대현이랑 100만이 되면 같이 출연하겠습니다.
僕は本当あ
네, 좋아요.
네.
の購読が100万人になったらそれしたらもう出演します。
はい.
頑張って。
어 저는 그냥 꾸준히 어, 노래를 하면서 어, 여러 곳 다니면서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노래를 들려주고픈 네,
僕はずっとずっと歌をやめないでたくさんの人に歌を聴かせて
그런 계획이 있고요.
っていう計画があります。
음, そして 그 제가 먹어보지 못한
そして僕が食べたことのない
스시?
그거 아니요 스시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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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시 スシは今あ大丈夫です。
아, 먹어보지 못한 스시가 없어요. 그쵸? もういいもういい.
はい. 어, 그 도전 있잖아요. 먹방 도전 같은 거 음식 도전.
ああ、モッパン。
네.
はいはい。あの、モッパンですね。あの、食べるのをずっと取るやつですね。
はい.
たくさん食べるやつ。
짜장면으로 시작을 해서 이제 아 이제 전국 투어를 돌 생각입니다.
チャ、チャジャンミョンから始まって、저, 누, 뭐, 뭐요?
전국 투어.
전국 투어! そのチャジャンミョンから始まる全国ツアーを、モッパンの。
네.
結局 YouTube じゃないんですか
제가 저희 찍을게요.
그렇죠. 예, 메인이에요.
제가 제가 찍을게요.
네.
A N 이션이
메인 메인은 성리하다.
팀 이름을 아 이름을 AN 이준이로 바꿔주세요.
아 좋아요.
네. AN 이준이로 바꿔주고 名前を어, 네.
はい。YouTube のタイトルを変えろという。
어, 뭐, 뭐 얘기하려는데 까먹었어요, 너 때문에.
ちょっと本当、YouTube の話したら本当の話忘れちゃったんだろうっておっしゃってますが。
すいません。はい, 어, 네.
はい。
네. 그런 생각입니다.
考えです。どんな考えですか？
아, 유튜브 얘기 그만하고요.
ねYouTube で。
아, 지금 유튜브이기 때문에 지금 다 까먹어가지고.
그만하고 그만 그만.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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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すいません.
아, 네.
생각나면 얘기해 주세요.
はい、まずは以上です。
あ、まずは以上です。
はい、まずは以上です。
はい。そのじゃ思い出したら また聞かせてください。
はい。생각이 나면 다시 말하겠습니다. はい。
まあでもね、ずっと素敵な歌を聴かせてくださるということなので、皆さん楽しみにしています。